안녕하십니까, YBC뉴스입니다. 경기 물류고등학교 급식실이 현대화 사업을 거쳐 몽실몽실이란 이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준공식 현장 다녀왔습니다. 22일 경기 물류고등학교 급식실 현대화 사업 개관식 현장입니다. 이번 급식실 현대화 사업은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과 연계해 쾌적한 급식 환경을 조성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구동성으로 다 급식실 현대화가 필요합니다라는 요청이 있어서 부임하자마자 시장님 찾아뵙고 또 교육장님 찾아뵙고 우리 학교 실정을 말씀드렸더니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작년에 예산을 받아서 오늘 개관식을 갖게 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평택시와 경기도 교육청의 협력을 통해 예산을 마련했고, 지난해 7월 25일 착공해 12월 14일 준공됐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이학수 경기도의원과 강정구 평택시 의원, 신동희 안중출장소장과 교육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현판 제막식, 테이프 커팅식, 시설 순회 등이 진행됐습니다. 경기 물류고의 새 급식실은 후관에 위치한 3개의 교실벽을 허물어 확장하고 공간을 증축해서 마련됐습니다.
저희가 원래 급식실에서 학생들이 좀 자리가 없다거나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 급식실 개관을 통해서 학생들도 좀 더 편하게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전에는 조금 이렇게 오래 있는 학교다 보니까 좀 불편한 시설적으로 불편한 점이 많았지만 지금 보완된 거에 비해서 개선한 게 엄청 많고요. 공기청정기라든가 이런 게 많이 이렇게 부착이 돼 있어가지고 저희 급식실 하는 데는 조리하는 데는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환경이 좋다 보니까 또 분위기도 좋고 그럼 또 분위기가 좋으면 또 맛도 좋겠죠.
너무 좋죠. 학생들이 일단 집에서도 의식주가 잘 돼야지 기분이 좋잖아요. 학생들도 공부하면서 지금 현재 현대화식으로 바뀌면서 엄청 청결한 느낌이 들고 이제 조리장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영양사님도 다 이하에 정말 너무 행복하게 요리를 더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들었어요.
아울러 급식실 이름은 학생 공모를 통해 몽실몽실이란 이름으로 선정됐는데요. 학생들이 급식을 맛있게 먹고 살이 쪄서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희망이 담겼습니다. 한편 경기물류고는 올해 교문 진입로와 담벼락 개선 사업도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과 연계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